네. 지금 여러분들께서요, 제가 약간 편집을 한 춘향가 앞부분에서부터 사랑가까지 좀 들어보셨는데요. 어떠세요? <laughs> 네, TV에서 보던 거랑 좀 다르죠? 현장감이 훨씬 좋죠? 네, 바로 그게 우리의 소리예요. 사실 이렇게 마이크를 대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것은 최근에 와서 이렇게 이런 형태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는데, 아주 소담한 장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침 튀기는 모습까지 다 보면서 가까운 곳에서의 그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을 주고받을 수 있는 소리가 바로 우리의 소리였어요. 자, 춘향가 위에도 판소리가 더 있지요? 전에 내려오고 있는 소리가. 뭐뭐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수궁가 있고, 또 흥보가 있고, 적벽가? 아따, 아주, 아주 현명한, 아주 똑똑한 분이 저기 계셨어요. 적벽가? 그렇죠. 또 하나 또 뭐 있어요? 그렇지, 심청가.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여러분 들으셨던 춘향가. 이렇게 해서 다섯 바탕이 전해져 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애국하시는 거예요. 아주 훌륭하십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노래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노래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 갑자기 또, <laughs> 갑자기 숙였던 고개를 그냥 팍 드는 분이 있었어요. 깜짝 놀라신 거죠. 자, 허리를 똑바로 펴시고, 아까 얼쑤 이것도 했는데 우리가 노래를 못할 송가, 그치요? 자, 저를 따라서 아, 한번 이음 한번 내볼까요? 시작! 아, 음정도 아주 정확해. 다시 한번 시작! 아. 네, 이거를 뻗는 목이라고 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쭉 뻗는 음이죠. 그럼 뻗는 목. 아, 이음 한번 잡아볼까요? 아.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아, 한 번 더. 아. 네, 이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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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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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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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이 있어요. <laughs> 자, 입으로 아, 아, 아 하면 안 돼요. 자, 아, 아, 아. 배에서 소리를 통으로 끌어내면서 전체적으로 굴곡을 줘야 되니까 배에 얼마나 힘이 들어가겠어요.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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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고개를 떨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저 보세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목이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쉬운 건 아니지만 한번 떨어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시작. 에이. 손도 같이 떨어봐. 손을 올려가지고. 시작. 뻗기. 네. 시작. 한 번 더. 아. 응, 아. 그렇지. 이거는 무슨 목일 것 같아요? 꺾는 목. 그렇죠. 너무 잘하네. 꺾는 목. 그래서 떨고 뻗고 꺾는 이것이 어떻게 조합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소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육자배기 소리의 소리, 그 판소리의 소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떨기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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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요. 또 피해갈 수 없는 이 분단만 해봐야지. <laughs> 자, 한번 떨어봅시다. 시작. 아우, 아우 하지 말라 그랬더니, 아, 이러면. 자, 영 안 되면은 손을 딱딱질 한번 껴보세요. 배에다가 딱 대요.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봐. 이렇게 시작. 너무 웃겨. <laughs> 다시 한번 해봐요. 시작. 떠는 목 좀 잘 되나요? 대답이 없어. 침묵이야. 자, 될 때까지 한번 해봐요. 시작. 응. 아. 이분단은 뻗는 목을 제일 잘하네. <laughs> 다시 한번. 시작. 꺾는 목. 아. 그렇지. 한번 나와볼래요? 자기. 네. 나오기 싫어요? 너무 잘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잘했어요. 자, 우리 가운데 분단 시작. 잠깐만. 목은 뻗고 있는데 손만 떨어. 아, <laughs> 이러면 돼요, 안 돼요? 목을 떨어야지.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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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잘했어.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여전히 안 떨리네. <laughs> 격하게 한번 떨어봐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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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잘하셨고요. 카메라 앞에 분들만 해보시죠. 카메라 앞에 분들만. 응? 자, 시작. 아, 잠깐만. 떨어야 돼. 자, 시작. 그렇죠. 아, 아, 아. 아주 잘했어요. 앞에서 보니까 정말 이런 가관이 없네. <laughs> 아. <laughs> 어떤 분은? <laughs> 정말 여러분들을 제가 찍어서 나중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고 열심히 하셨어요. 자, 이제 카메라 뒤쪽에 있는 분들만 해볼까요? 자, 시작! 저기도 손만 떨어 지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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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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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셨습니다. 합쳐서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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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요. 자, 여러분 갑자기 의욕상실이야. <laughs> 한번 해봅시다. 시작. 그렇지. <laughs> 아, 하고는 싶은데 마음은 열심히 하고 싶은데 부끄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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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이상한 소리를 자꾸. 근데 우리 소리는 통성으로 그냥 솔직하게 빡 질러내줘야 되는데 너무 약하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느낌이 안 살잖아요. 아, 아, 이러니까 좀 그 이상한 분위기로 가죠. 자, 다시 한번 힘줘서 발성을 해보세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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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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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떠는 목, 뻗는 목, 꺾는 목이었죠. 기억나시죠? 네, 이거를 혹시 여러분 진도아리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역시 국민 민요죠. 이게 전라도 진도 지역에서 파생한 그의 떨고 뻗고 꺾는 그 음이 아주 잘 녹아있는 우리의 민요예요. 그래서 아, 리, 아, 리랑 떨고 뻗고 떨고 뻗고. 응, 그쵸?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연속해서 두 번 꺾어버려. 아라리가 났네 해 하고 딱 던지는 거거든. 자, 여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해. 자, 그만. 해, 해. 이건 뭘까요? 그냥 던져. 해. 시작. 싸납게 던져, 싸납게. 해. 그렇지. 자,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떨 때 어떻게 떨어야 된다? 격하게 떨어야 된다. 자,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렇지. 해. 이것만 해봐요. 시작. 이건 뭐지? <laughs> 해. 던져요, 던져. 시작. 해. 그렇죠. 아라리가 나. 연속 두 번 꺾어야 된다 그랬죠? 꺾기도도 아니지만 아라리가 났네. 시작. 아라리가 났네. 해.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이, 아라리가 났네. 예, 떨고 뻗고 꺾기를 알고 부르니까 좀 더 맛깔스럽잖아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초등학교 다니는 우리 조카한테, 아야, 저 미안합니다. 제가 전라도 사람이라 <laughs> 사투리를 좀 쓸게요. 아야, 너 지금 학교에서 뭐 배우냐? 했더니 산도깨비를 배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학교 교과목에 산도깨비라는 게 있는 거야? 근데 산도깨비는 최근에 만들어진 창작곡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노래를 한번 따라서 해봐. 에? 너도 나의 유전자가 조금 있을 것이니까 분명히 잘할 것이다. 그랬다 시켰더니 이 진도아리랑을 어떻게 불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상에 우리 조카도 이걸 잘 못 부르는구나. <laughs> 정말 나는 안 되겠다. 내가 정말 여러 대학을 다니면서 그 후학을 양성하고 있는데 우리 집안에 우리 조카마저도 이렇게 진도아리랑을 못 부르면 난 정말 반성을 많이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아놓고요. 지금 여러분한테 <laughs> 한 것처럼 떨어봐, 꺾어봐 그러고 계속 가르쳤더니 어느 순간 되는 거예요. 이 떠는 것이 정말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의무적으로 이 떨고 꺾기를 잘 해놔서 여러분은 정말 훌륭한 인재들이시잖아요. 이 대한민국이 좁은 나라가 여러분들의 무대가 아니라 세계가 여러분들의 무대이기 때문에 우리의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우리의 민간 외교관들이 되셔야 돼요. 아셨죠? 거기에 무슨 악기를 들고 가시겠어요? 내 몸 하나 들고 가기도 어려운데 그때 가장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알고만 있으면 그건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진도아리랑 한 꼭대기라도 한 자리라도 한 곡조라도 그 외국인 친구 앞에서 세계 여러 친구 앞에서 부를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애국하시는 거예요. 제 말 맞죠? 아, 이럴 때 얼씨구 한번 하시는 거예요. 자, 얼씨구! 잘한다! 그렇지! 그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